음주운전 물의를 일으킨 김새론이 하차한 트롤리에 신예 배우 정수빈이 합류했다. 칠 일 오후 제이와이드컴퍼니 측은 정수빈의 에스비에스 드라마 트롤리 합류 소식을 전했다. 트롤리에서 정수빈이 연기하게 된 캐릭터는 김수빈이다. 그는 김혜주, 김현주 분, 남중도, 박희순 분 부부 앞에 찾아온 미스터리한 인물로 극 중심에서 활약하게 될 예정이다. 정수빈이 연기하게 된 캐릭터 김수빈은 당초 배우 김새론이 연기할 예정이었다. 그러나 지난 오월 김새론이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키는 등 도마에 오르며 문제가 됐다. 결국 같은 달 트롤리 측은 김새론 소속사에서 사과와 함께 하차 의사를 밝혀왔고 이를 받아들였다라고 입장을 밝혔다. 드라마 트롤리는 과거를 숨긴 채 조용히 살던 국회의원 아내의 비밀이 세상에 밝혀지며 부부가 마주하게 되는 딜레마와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. 작품에 새롭게 합류하게 된 정수빈은 앞서 디즈니 플러스, 디즈니, 너와 나의 경찰 수업에서 여학생 생활관 사생장 백선유 캐릭터를 연기한 바 있다. 또한 넷플릭스 소년심판의 무면허 뺑소니 소년범 백미주를 연기하며 강한 인상을 남겼다. 최근 정수빈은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삼 인칭 복수에도 합류했다. 정수빈뿐 아니라 김현주, 박희순, 김무열 등이 출연하는 드라마 트롤리는 오는 십이월 에스비에스를 통해 첫 방송될 예정이다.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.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. 지티.